와, 나 여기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전부 뭐냐면 놀런 선물 들어온 거거든요. <laughs> 어디에 둬야 될지 몰라서 여기에 하나, 두 개씩 두던 게 완전 가득 찼어요. 그래서 오늘 이거 좀 정리하고, 하, 여기도 뭐야 이거 다 우편물, 폰철지 뭐 등등등 잡동사니 정리 좀 싹 하고. I really love this countertop.
Yeah, nice area.
Honey, I hope you're healthy, safe.
Hey. Mm-hmm. Oh, me too, baby. I hope you're healthy and safe.
Mm. I already miss you.
Mm, I miss you. But we'll talk every day.
Mm-hmm. Mm-hmm. Nolan, mommy proud of your daddy.
Mm. Oh, I'm proud of your mom.
Mm.
Hey, buddy. Um, so I gotta go do some training tomorrow.
Mm.
Uh, should be about three weeks, so not too long, but not too short.
Mm.
Um, I need you to be good for mom, and, you know, stay safe in there.
No, please. Don't be hurry up, boy.
Yes, just calm down.
Calm down.
Calm down a little bit.
Calm down. Yeah.
Yeah. And one day when you're a little older, I'm sure I'll, I might still have to go back out to sea. Hopefully not, but, you know, um, but when that happens, you know, you're the, you're the man of the house.
Mm.
Uh, I need you to take care of your mom and keep everybody safe.
Oh. Oh.
Maybe you'll have a, another brother or sister by then.
Yeah, yeah, I think so.
So.
네 시 삼십 분. 이거는 지금 씻고 있고 저는 카드 쓰려고요.
와, 아침에 일어나니까 손목이 오늘따라 너무 옥신옥신해요. 어.
That's Christ-like, sir. That's what he told the press. So, um, yeah, he's either full of shit or a really nice guy. <laughs> One of the two, which on our show.
Come back soon, okay? 여러분, 닉은 이제 갔고요. 아, 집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화이팅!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야야야! 긴장돼! Oh my god! 여러분, I got it! 집에 도착했고요. 지금 여섯 시인데 잠을 더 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꼬맹이들 데리고 아침 산책 잠깐 갔다가 다시 누워보겠습니다. 어우, 어머, 요, 용을 썼는지 <laughs> 어깨, 뭐 여기가 아프다. 집에 도착하니까 긴장해가지고 무튼 해냈습니다. 집 바로 옆에 있는 공원에 왔어요. 아침이라서 엄청 고요하죠? <laughs> 피오나 예쁘다. <laughs> 가자 오나야, 가자 비. 여러분, 저는 thank you 카드를 다 썼고요. 우리 놀런 베이비샤워에 참여해주신 분들, 그리고 집으로 놀런 선물 보내주신 가족분들, 친구분들 너무 고마워가지고 카드 썼고요. 여러분, 저 지금 편지 보내러 나왔는데 와, 오늘 날씨 너무 좋다. 하늘 새파랗다. 여기가 우리 집 넘버 지정되어 있는 mailbox함이고요. 보낼 때는 이렇게 outgoing mail에 넣어주면 된답니다.
여러분, good morning. 오늘 정기검진 가는 날이고요. 어, 처음으로 혼자서 병원 가는 날이라서 조금 설레기도 하고 조금 긴장되기도 하고, 왜냐면 운전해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애들 산책시키고 지금 들어와서 요거트 볼 먹고 그다음에 준비해서 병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궁금해요. 버터가 얼마나 컸는지. 지금 제가 삼십삼 주. 여러분, 저는 이제 병원으로 출발할 거고요. 초행길이라서 조금 일찍 나왔어요. 가끔씩 내비게이션을 잘 못 보고 제가 이상한 데로 빠지더라고요. 오늘은 한 번에 잘 도착할 수 있기를. 화이팅! 와, 여러분, 조금 일찍 나오길 잘했어요. 길은 한 번에 잘 찾아서 왔는데 여기 주차 공간이 좀 좁은 거예요. 그래서 주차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주차 잘하고 이제 병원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아기 심장 소리 듣고 또 저 체크하고 그 다음에 당뇨 검사했는데 결과는 아마 빠르면 오늘, 늦으면 내일 나올 것 같고요. 이제 집에 가서 조금 쉬다가 마트를 가야 해요. 휴지랑 키친타올이랑 그릭 요거트가 다 떨어져가지고. 여러분, 저는 지금 미니넥스에 도착했고요. 는 부대 안에 있는 쇼핑몰 센터가 아니라 부대 밖에 있는 군인들 쇼핑센터예요. 부대 안에 있는 것만큼 크진 않지만 생필품 같은 거 꼭꼭 필요한 건 여기서 살 수 있게끔 마련되어 있고, barbershop 있고, 그 다음에 gas station 있고요. 샌디에고 와서 저랑 니 <laughs> 가스 넣을 때 무조건 여기 와서 넣어요. 왜냐하면 가스 price가 버지니아에 비하면 여기 너무 비싸가지고 꼭 여기 와서 가스 넣으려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 안 씁니다. <laughs> 방금 병원에서 전화 받았는데 저 당 수치 높게 나와서 글루코스 검사 받으러 가야 돼요. 아, Oh my God.
춤은 사실 누가 잘 춰요 물어보는 자체가 저는 너무 유치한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은 임당 검사하러 병원 가는 날입니다. 여덟, 아홉 시간 정도 공복을 유지한 채로 가야 돼서 아침을 못 먹었는데 어, 너무 배고프다. <laughs> 이제 운전해서 갈까 싶어서 어제 구글 한번 검색해봤는데 아, 아니야, 택시 타고 가는 게 나을 것 같대요. <laughs> 일단 초행길이고 또 고속도로를 타야 되더라고요. 아, 아직까지 고속도로 조금 무서워요. 아무튼 Good morning.
Hey, for Sarah?
Yep. 여러분, 저는 병원에 잘 도착해서 첫 번째 공복 채혈하고 그다음에 맛없는 거 글루코스 한 병 다 마시고 지금 두 번째 채혈을 기다리고 있어요. 한 시간 후에 두 번째 채혈하고 그 다음 한 시간 후에 채혈하고 그 다음 한 시간 후에 채혈하고 그리고 집에 갑니다. 여러분, 저는 마지막 피검사도 마치고 나왔어요. 이제 택시 불러놔서 한 삼 분 뒤쯤에 도착한다고 하니까 그거 타고 집에 갑니다. <laughs> 지금 너무 배고프기도 하고 너무 졸립기도 해서 집에 가보고 밥을 먹고 자던지 아니면 잠을 좀 자야 되겠어요. 어.
자기 전 재산 뺏겼다고 호소하고 있는데 옆에서 또 물끄러미 보고 있어요. 그러다 갑자기 머리를 쿵 쥐어박는 시늉을 하면서 어휴 바보야.
여러분, 저는 지금 라이트 에이드에 갈 거고요. 제, 어, 당뇨 키트랑 그 다음에 비타민, 종합 비타민 처방전 나왔다 해가지고 그거 픽업하러 갈 거고요. 그래서 이번 주 목요일날, 어, 키트 가지고 병원에 가서 프로그램 수업 들어야 되고요. 그리고 Non-stress test라고 해가지고 그거는 이제 고위험군 산모들만 하는 검사인데 이제 배에 어, 두 가지 끈을 벨트를 차고 하나는 이제 우리 놀런이 체크하는 거고 하나는 제 자궁 수축 움직임 이런 거 체크하는 건데 그거는 이제 일주일에 두 번씩 그렇게 스케줄이 되어 있고요. 다른 한 가지 또 저의 멘탈을 막 흔들어 놓았던 일은 제가 고위험군 산모잖아요. 그리고 이제 삼십사 주째인데 가장 빨리 제가 초음파를 볼 수 있는 게 구월 이십삼일이래요. 근데 제가 제 due date가 구월 구일이거든요, 여러분. 그래, 여기 한국 아니다, 미국이다. 다른 시스템이고 이해하려고 하는데도 좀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laughs> 겹쳐서 오니까 좀 심적으로 많이 힘들었어요. 어, 그래서 초음파는 지금 대기자 명단에 이름 올려놨고 그냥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 그냥 계속 긍정적으로 <laughs> 생각하려고 하는데 좀, 어, 마음이 힘든 건 사실이에요. 와, 여러분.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되겠다. 진짜 긍정적으로 있어야 되겠다. 노력해야 되겠다. 스트레스 받으니까 단 게 확 땡기네요. 안 돼, 안 돼. 긍정적인 마인드. 긍정적인 마인드. Hi. 어, 좀 감, 감동 아닌 감동했던 게 이제 약사님이 약 주시고 미국 사람들은 small talk 많이 하잖아요. 저한테 어, 너 due date가 언제야? 이래서 제가 September nine이라니까 어, nine nine 다 됐네 이러면서 가길래 기분 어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너무 설레고 좋은데 좀 긴장되긴 해요. 막 이러니까 어, 너무 긴장하지 말라면서 정말 fantastic한 life가 펼쳐질 거라면서 왜 이렇게 얘기하대. 그래서 아, 고맙다면서 막 하니까 그러면서 어, boy냐 girl이냐 물어봐서 boy라고 하니까 어, 아기 이름 있냐? 아기 이름 있다 놀런이다 하니까 어, 너무 예쁜 이름이라면서 어, 아까 전에 <laughs> 여기 오, 올 때만 눈물 찔찔 짜고 막 좀 그랬는데 진짜 오늘 처음 보는 분이 저렇게 친절하고 되게 sweet하게 말씀해 주시니까 또 알죠? 그래, 긍정의 힘! 괜찮아, 괜찮아. 식단 관리하고 운동하면 돼! 괜찮아.
오. 아. 여러분, 지금은 어, 여섯 시 되기 한 십오 분 전이고요. 오늘부터 저는 어, non-stress 검사하러 병원 가야 돼요. 근데 스케줄이 아침 appointment라서 좀 서둘러야 되고요. 네, 아침에 저의 일과는 꼬맹이들 데리고 산책 갔다 와서 건강하게 아침 식사를 하고 샤워하고 준비해서 한 일곱 시 반쯤 집에서 나갈 계획입니다. 아휴, 하루의 시작. 아, 압박 양말 없었어. 큰일 날 뻔했어. 다리가 부어가지고 이게 그냥 붓는 정도가 아니라 발바닥이 없어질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신으니까 많이 도움 되더라고요. 아이고, 네, good boy. 눈곱 떼고 나가자. 아이고, 이거 잘 잤어? 왕, 왕 눈곱이 꼈네, 오늘. 왕 눈곱이 왜 이렇게 끼고. 아직 해 안 떴고요. <laughs> 달이고요. 여러분, 저는 지금 병원 주차장에 잘 도착했고요. 일찍 나오길 잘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초행길이니까 혹시 모르잖아요.
So that's the baby's heartbeat.
음.
And that's your baby's head. So your baby's head is down.
Oh, that's nice.
I know, right? To keep her young. <laughs> Bye. See you next week. Thank you.
여러분, 저는 non-stress test 하고 이제 <laughs> 당뇨 교육 듣고 나왔고요. 지, 나오기 전에 혈당 체크했는데 오십육인 거야. <laughs> 그래서 선생님이 어, 너 스낵 필요하냐고, 뭐 필요한 거 있냐고 했는데 제가 바나나 챙겨왔다요.
일단 바나나를 하나 먹고 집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음, 바나나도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역시 너무 좋은 게 아, 선생님들, 모든 선생님들 너무너무 친절하시고 진짜 좋았던 게 그 non-stress 체크하기 전에 초음파를 본 거예요. 뭐 완전 디테일하게 보진 않았지만 이제 버터 잘 있는지, 제가 제일 걱정했던 게 버터가 얘가 턴을 했나 안 했나 그게 진짜 걱정이었거든요. 근데 다행히 턴을 했더라고요. 머리가 밑에 가 있더라고. 잘했어. 기특해. 어이구, 언, 언제 턴했냐? 어? 하여튼 엄마가 기쁘다 엄마 걱정만 했거든요. 아, 다행이에요. 그리고 느끼시는 분들은 느끼시겠지만 미국 병원이 진짜 좋은 게 뭐냐면 mental care를 엄청 해주거든요. 임신성 당뇨가 오고 나면 엄마들이 이제 자책하거나 그렇게 자기 비난을 할 수가 있, 절대 자책하지 말라고, 엄마 잘못 아니라고. 어, 그러면서 일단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삼십 세 이후에 임신한 여성들은 임신성 당뇨가 올 확률이 높다. 두 번째, 태반에서 분비되는 호르몬 때문에 인슐린을 방해한다. 세 번째, 인종적으로 말씀하셨던 대로 핑계, 그리고 흑인, 그리고 아시안들이 좀 높다. 여러 가지 케이스, 여러 가지 이유를 설명해 주셨고 또 이제 먹어볼게요. 냄새가 벌써 너무 맛있다. 음. 어, 어. 힘들어. 아이고, 이거 봐요. 이렇게 올카가 누워있는 거 좋아하는데 잔디를 안 깎을 수가 없다. 물론 디테일하게는 못했어요. 좀 많이 힘드네요.
저기 보면 이렇게 가에 이렇게 올라온 애들 있잖아요. 쟤네는 또 다른 기계로 잘라줘야 되는데 그 기계는 제가 들기에, 제가 사용하기에 좀 무거워가지고 쟤는 그냥 놔두려고요. <laughs> 하. 원래 커뮤니티 센터에서 이게 주기적으로 다 약을 뿌려주시거든요. 근데 그 약을 뿌리고 나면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는 말려야 되는 약이에요. 그 말 뜻은 안전하다고는 하지만 약간 독하다. 근데 이 약은 마르는 시간 필요 없이 그냥 애들 밖에 나와서 놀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왕이면, 그죠? 여러분, 저는 넥스에 도착했고요. 히히히, 이거 봐. Expectant Mother. 출산을 앞둔 엄마들이 따로 있답니다. 별거 아니야. Sunblock. Hello.
Hi. How are you?
I'm good. How are you? So much.
How far are you now?
Now, thirty-five week.
Almost? Soon.
Almost. Yeah.
Almost, almost there. So I get you excited, huh?
<laughs> Yeah, I'm excited and nervous. <laughs>
<laughs>
냄새나?
여러분, 저는 지금 마트에 번스에 갈 거고요. 오늘 가서 뭐 살 거냐면 요거트랑 방울토마토 그리고 물, 아 그리고 복숭아. 제가 복숭아 자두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근데 임단 진단받고 난 뒤로는 되게 좀 조심하고 있어요. 되도록이면 뭐 딸기나 블루베리, 베리 종류 조금씩 먹는데 하나만 살까? 아, 너무 먹고 싶어. 아무튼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얘기 여러분한테 해줬어요? 캘리포니아 봉투값 받거든요? <laughs> 그래서 봉투 챙겨왔고 그게 좀 신선했어요. 버지니아에서는 봉투값 따로 지불 안 하거든요. 재밌죠? 이런 거 재밌다 아니에요? <laughs> 사고. 아, 복숭아랑 자두 너무 맛있겠다.
Did you uh, get the rental with the lock? Uh, the lock for rental?
여러분, 저 방금 전에 엄청 sweet한 일이 있었어요. <laughs> 여러분들이랑 빨리 공유하고 싶어가지고 바로 카메라 켰는데 제가 카트 가지고 와서 트렁크에 짐 옮기고 있었거든요. 어떤 분이 지나가시면서 Congratulations 이러시대요. 제 배 보고. 그래서 내가 아, 감사합니다 하니까 그분이 제 옆옆에 주차를 하셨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짐을 거의 다 옮길 때 되니까 저한테 어, 괜찮으면 제 카트를 옮겨주시겠다는 거예요. 저기 카트 parking 안 돼 해서 제가 어 괜찮다면서 제가 할 수 있어요 이러니까 그분이 어 please my pleasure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갬동스.